세 번째로 발표를 하니까 좋네요. 힌트를 얻어가지고 저 앞에 앉지 않고 여기 서서 할 수 있게 됐고요. 그 발표 자료 보내드리면서 담당자 선생님께서 제가 굉장히 늦게 보냈거든요. 근데 제가 일 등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리가 없는데 이, 이, 이랬어요. 근데 앞에 두 분 준비하신 거 보니까 아, 내가 일 등으로 보낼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거를 느꼈고요. 그 저는 어, 새로 글을 쓴 것도 아니고 그리고 무언가 자료 조사를 해가지고 피피티를 만든 건 아니고요. 이전에 발표했던 글 한 편을 네, 들고 왔습니다. 그 포럼 섭외 받고 어떤 이야기할까 좀 고민을 했어요. 했는데 어, 이 자리에서 한국 문학의 지형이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게 결국에는 어, 제가 기억하고 싶은 어떤 문학의 순간을 이야기하는 자리이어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렇다고 한다면 어, 내가 어떤 방식으로 이 문학장 안에서 어, 살아왔고 음, 그 삶의 기억을 이야기해드리는 것이 어, 내가 기억하고 싶은 문학의 순간들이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등단을 하고 난 이후에 어, 처음으로 일종의 소속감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문단이라고 하는 어떤 그 말이 있지만 그게 실체가 없는 그런 뭐 공동체 같은 거가 될 텐데, 그런 실체 없는 공동체라기보다는 아주 아주 구체적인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소속감을 느꼈고 그것이 내가 글을 쓰는 어떤 추동이 됐는지를 어, 좀 같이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어, 그 이야기를 조금 들고 왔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윤석열이 계엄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많은 작가들이 탄핵 집회도 하고 그러면서 어, 어느 시점에 한 사백여 명이 넘는 작가들이 시국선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 뜻을 함께 모여가지고 한 줄씩 그 글을 모았었는데, 그 글을 모으려고 이제 시도했던, 최초로 이렇게 제안했던 분들이 작가선언 육구에서부터 같이 활동했던 동시대 작가들이었고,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어떤 감각 혹은 어떤 경험을 자기 안에 내재하고 있어가지고 어, 그런 걸 해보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어, 선언과 맞물려가지고 그들이, 그들이 처음으로 경험했을 것, 그러니까 저와 마찬가지로 어떤 방식으로든 어, 공동체의 경험이라고 할까요? 그런 감각 같은 것들 느끼게 했던 그 순간들이 어, 육구 작가 선언일 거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육구 작가 선언에 관한 글을 좀 읽으려고 합니다. 네.
네. 어, 오늘도 작가들로부터 집회 참여 안내 메시지가 도착했다. 땡땡 깃발 아래로 모여주세요 라는 말이 덧붙여져 있다. 촛불에서 응원봉으로. 빛의 혁명의 한가운데에서 시민 작가의 역할에 관해 돌아보기도 하고 또 내다보기도 하는 요즘이다. 돌아보면 함께한 이들이, 내다보면 함께할 이들이 있음이 새삼 다행스럽기도 하고 소중하기도 하다. 글은 혼자 쓰지만 작가는 홀로가 아니다. 아니어야 한다는 생각의 윤곽이 점점 더 또렷해지고 있다. 어디 작가뿐인가? 작가 대신에 사람이나 생물을 대입해 보아도 그렇다. 또 어디 숨 붙은 것만이 그런가? 죽은 자는 산자를 구할 수 있는가? 산자는 죽은 자를 구할 수 있는가? 한강 작가의 물음은 생사를 뛰어넘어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로 이어진 만물을, 그리고 공동을 그 일원이 됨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되묻게 한다. 우리 문학의 순간들이라는 기획지면의 제목과 두리반 낭독회에서 출발한 세월호 낭독회라는 기획의 의도를 듣자마자 제가 즉각적으로 떠올린 말은 공동체의 지속이었고, 또 제가 처음으로 몸담은 문학공동체 육구 작가선언이었습니다. 육구 작가선언을 계기로 모인 문화예술인들은 이천구 년 오월 이십팔일 땡땡 문학 모임이라는 온라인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이 땡땡 문학이라고 제가 표기를 해 두었는데요. 이 그 카페가 막 만들어졌을 때 혹시라도 이 카페가 털릴까봐 이름을 밝히지 말자, 그래서 작가선언 육구라고 쓰지도 않았고, 그리고 외부에 글을 쓰거나 투고할 때도 땡땡 문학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 그대로 그냥 살려놓은 거고요. 어쨌든 제가 그 모임에 가입한 날은 이천십 년 사월 칠일로 용산 참사와, 어, 작가선언 이후 일 년여가 되어가던 시점이었습니다. 그 모임에서 저는 사대강 사업반대 투쟁을 위한 회의를 조직하고 알림하고 회의 결과를 보고하고 의견을 수렴하고 정리된 내용을 바탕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사기 일꾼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일꾼을 하면서 무척 즐거웠습니다. 신났고요. 등단 이후에 어떤 문학 잡지에서도 청탁받지 못해서 이렇게 잊히는 건 아닌지 불안해하던 저는 시민으로서가 아니라 작가로서 일하면서 시민이 아니라 작가로 보이는 이들과 만나고 인사 나누고 대화하면서 작가로서의 삶을 꾸리고 있다고 안도했습니다.
청탁이 곧 몰릴 거라는 동료들의 말에 힘을 얻고 투쟁의 현장에서 말이나 글로 연대하는 일 역시 작가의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 믿음은 이후로도 내내 저를 문학에 묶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문화예술인들 공동체에 포함되며 소속감 같은 걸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동체는 훨씬 더 느슨하게 어떤 실체가 아니라 감각으로, 감정으로, 분위기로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그리고 그때와 같은 마음으로. 이천구 년 유월 구일 당시 정부의 국정 기조 전환을 요구하며 시국선언을 했던 백팔십팔 명의 문학인들은 선언 이후에 온라인 플랫폼을 베이스 캠프 삼아서 느슨한 공동체를 꾸리고 여러 현장에 각자 그리고 함께 연대했습니다. 그해 겨울에 등단한 저는 이천십 년 그 공동체의 일원이 됐고 사대강 개발반대 투쟁부터 일꾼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 연대 활동을 통해서 우정을 쌓은 몇몇과 일월 십일일이라는 이름의 동인을 결성했습니다. 시 쓰고 소설 쓰고 평론하고 노래하고 디자인하고 영화를 찍는 이가 모인 그 작은 집합이 투기건설 자본에 의해 강제로 쫓겨난 홍대 칼국수집 두리반에서 불킨 낭독회를 시작한 것이 이천십 년 겨울이었습니다. 문학적으로 보이지 않는 공간을 문학으로 같이 채워봐요라는 진은영 시인의 제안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낭독회가 지금처럼 활발하지 않았던 때였는데 집기도 빼앗기고 전기도 끊긴 폐허와도 같은 공간에 울려 퍼지는 사람의 목소리를 상상하며 그 소리, 말의 이어짐으로부터 어떤 꿈을 꾸기로 의기투합한 것이었습니다. 홍대 앞 작은 섬 두리반을 아시나요? 라는 물음과 함께 낭독회 포스터에는 시가 흐를 때 우리 마음속에 일제히 켜지는 한 줌의 불빛을 희망하며 기약 없이 낭독회를 하려 한다는 다짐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결심대로 이후 낭독회는 천사들의 도시, 집, 태양, 밥, 노래, 친구라는 말들을 열쇠 삼아서 수개월간 계속됐습니다. 당시 문학 현장에서 활발히 활동했던 많은 작가가 낭독자로 힘을 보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마침내 두리반의 투쟁이 승리로 끝났고 드디어 불킨 낭독회라는 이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농성을 시작한 지 오백삼십일 일 만이었습니다.
용산 참사와 사대강 반대 투쟁의 실효가 미혼한 때에 두리반의 승리는 연대한 이들에게 남다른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기쁨을 토대로 연대인들은 제이의 용산이자 두리반으로 불리던 명동 삼 구역 카페 마리에 결합해 마리 낭독회지를 열었고, 이후 낭독회를 위한 연대 투쟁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한진중공업의 부당한 강제정리 해고를 막으러 팔십오 크레인 위에 오른 김진숙을 위한 낭독 플래시몹으로, 그리고 이천십이 년 강정 해군기지 반대 투쟁 낭독회로, 재능교육 농성장에서 벌인 길 위의 낭독회 구체적으로 살고 싶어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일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삼백사 명을 기억하기 위해 매달 한 번씩 삼백사 번을 채우기로 결의한 삼공사 낭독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삼공사 낭독회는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글이 쓰여진 때가 일월, 일월이어서 이월이면 백이십사 번째, 이제 백팔십 번이 남았습니다. 지난해에는 세월호 참사 십 주기를 맞이해서 어, 삼백사, 삼공사 낭독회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선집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의 말을 이어갑니다 라는 책을 엮었습니다. 그 책의 말미에 실린 대담 읽고 쓰기에 대한 힘을 믿는다는 것에서 대담자로 참여한 평론가 양경원은 낭독회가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자리라고 말했습니다. 삼공사 낭독회를 지속하는 동안 몇몇은 어, 젠트리피케이션에 맞섰던 한남동 테이크아웃 드로잉에서 매달 한 번씩 현장 잡지라는 이름으로 낭독회를 진행했습니다. 그게 이천십육 년 일월이었고요. 이 현장 잡지 프로젝트는 테이크아웃 드로잉과 신촌 헌책방입니다. 공시책방을 거쳐가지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도시재생사업 이후에 급격한 상업화로 투기 자본이 들어닥친 서촌 본가 궁중족발로도 연결됐습니다. 두리반 때처럼, 카페 마리 때처럼 궁중족발이 쫓겨나면 모두가 쫓겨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곳에 모였습니다. 오 개월 동안 다섯 차례 낭독회가 진행됐고 유월에는 건물주가 중장비를 동원해 강제 집행을 동원하는 통해, 어, 진행하는 통해 새로운 곳에 터를 잡고 장사 중이던 두리반에서 낭독회가 열렸습니다. 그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 일이었습니다. 그때 낭독회 포스터에는 다음과 같은 문구가 상징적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시 두리반에서.
다시 두리반에서, 다시 맹골수도에서, 다시 이태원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비극적인 다시의 자리에서 울려 퍼졌던, 울려 퍼지고 있는 문학의 음성을 되풀이해서 생각해봤습니다. 이제 동네 책방과 카페와 도서관 등 다양한 공간에서 수많은 낭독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낭독이 자연스레 독서 문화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은 듯 합니다. 그 낭독회의 역사가 사람의 말이 필요한 곳에서 발생했다는 것, 그리고 사람의 말을 잇고자 한, 이으려고 하는 작가와 시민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은 오늘날 거듭 새겨볼 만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강 작가는 노벨문학상 수상소감에서 끝끝내 우리를 연결하는 언어를 다루는 문학에는 필연적으로 체온이 깃들어 있으며 그렇기에 필연적으로 문학을 읽고 쓰는 일은 생명을 파괴하는 행위들의 반대편에 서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번 문학은 야만적인 역사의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켜고자 애썼습니다. 그 빛에 힘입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질문하고 또 어떻게 죽지 않게 해야 하는가 대답하려고 애썼습니다. 문학의 체온을, 문학의 의미를 재발견하기 위해 힘썼습니다. 이렇게 모여 우리는 사람으로 돌아가는 꿈을 꿉니다. 목숨이 삶으로, 무덤이 세상으로, 침묵이 진실로 돌아가는 꿈을 꿉니다. 이렇게 모여 우리는 사람의 말을 이어갑니다. 떠오르도록, 떠오를 수 있도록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의 말을 이어갑니다. 삼공사 낭독회에서는 낭독회 이후에 위와 같은 문장을 함께 읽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로 이어지는 사람의 말, 그때 켜지는 빛, 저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네, 이상 준비한 걸 다 읽었고요. 네. 네. 어, 뒤이어서 이제 종합토론으로 어, 문학관의 뭐 이러, 이러저러한 얘기를 할 텐데요. 그때 조금 더 이 낭독회와 작가선언 육구 이후의 활동들에 대한 말씀 보태드리면서 네, 이야기 조금 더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